선운사 가는 길입니다. 고등학교 동창생들이 광주, 서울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지금 오늘 이쪽에서 모임이 있습니다. 참 보니까 굉장히 그 사찰 경내도 넓고 많은 사람들이 오시네요. 아무래도 서울 쪽에서도 올 수도 있고 고창이 또 워낙 유명한 데가 많고 풍천 장어도 있고.
어제 이호는 아예 동영상으로 뜨네.
선운사. 아, <laughs> 그래, 요거 내 치밍, 치, 치밍, 치밍 게 그런 아, 가르쳐줄게.
어, 또. 나는 그런 거 동영상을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아, 듣다가 음악을 넣으면.
내가 물어보면.
아, 또.
아, 이거 노상이도 보거나 이거 올게.
한 열 개는 더 사놔야겠어. 아니,
이걸 유,
이만 사천 원짜리.
그래갖고 친구들이 지금 도솔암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다행히 크게 덥지도 않고 오전이니까 괜찮네요. 원래 상사화는 불, 영광 불갑사에서 최초로 어, 심었는데 대충 전국적으로 지금 예, 퍼져가지고.
자기는 오불 힘이 없어 묻어서. 근데
손이잖아, 거기다.
어.
여기 다 듣고 있는 거.